옛날 옛적에 돼지 삼형제가 있었어. 일찍이 집장만의 꿈을 목표로 살아온 삼형제들 중 첫째 돼지는 볏짚으로, 둘째 돼지는 나무로, 셋째 돼지는 벽돌로 집을 지었어. 다들 아는 이야기지? 근데 이 돼지 삼형제의 진짜 문제는 늑대에게 집을 잃는다는 게 아니었어. 바로 심각한 비만이었거든. 첫째 돼지는 고도비만에 요통과 발목 통증으로 잘 걸을 수 없었고, 둘째 돼지는 매일매일 과식해서 나중엔 소파에서 꼼짝도 못했어. 셋째 돼지는 가장 덩치가 컸지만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비건식 식사를 하는 편이었어. 근데 어느 날 매일 헬스를 빼놓지 않고 해온 체지방 0%의 늑대가 나타났어. 근육질 늑대는 돼지들을 먹어치우기 위해 집 앞에 와서 힘껏 바람을 불기 시작했지. 평소 기초 체력과 유산소 운동을 빼놓지 않았던 늑대는 폐기능과 폐활량이 뛰어나 첫째와 둘째의 집을 단번에 날릴 수 있었어. 셋째 돼지의 벽돌집은 아무리 불어도 끄덕없었지. 똑똑한 늑대는 중장비 회사에 전화해서 포크레인을 불러서 집을 허물려고 했어. 셋째 집이 부서지자 같이 모여있던 돼지 삼형제는 줄행랑을 치기 시작했어. 늑대는 비웃으며 대답했지.
나는 평소 마라톤 42.295km도 2시간 30분 안에 끊으려고 매일같이 유산소 러닝을 했어. 너희들 같은 고도 비만 돼지 따위가 아무리 도망가도 금방 잡을 수 있다고.
그제서야 돼지들은 늑대가 진정 무서운 게 아니라 자신들의 건강이 훨씬 더 큰 문제라는 걸 깨달았어. 이후 늑대는 한동안 끼니 걱정 없이 살았다는 이야기야. 오늘의 교훈. 건강 안 챙기면 집도 재산도 무용지물.